아직도 이런 수동 펌프를 쓰시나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귀여운 친구입니다. 오늘은 휴대하기 좋은 미니 에어펌프 리뷰를 해볼게요. 미나티에서 나온 S 백 에어펌프입니다. 무선의 충전식이고요. 약 사백 그램 정도로 가벼워요. 구성품은 이렇고요. 작고 깔끔해서 휴대하기 좋습니다. 옆면에 스위치를 올리면 전원이 켜지고요. 끝에 동그란 버튼을 누르면 네 가지 설정된 모드가 그림으로 표시됩니다. 깔끔한 디지털 방식으로 쉽고 편해요. 첫 번째 버튼을 누르면 엘이디가 켜져서 손전등으로 쓸 수 있습니다. 야간에도 요긴하게 쓸 수 있겠네요. 플러스와 마이너스 버튼을 누르면 목표 압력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M 버튼을 누르면 펌프가 동작하고요. 타이어 두 개 반 정도 충전 가능하다고 합니다. 적당한 압력이네요. 세 단계로 배터리 잔량 표시가 됩니다. 공기 주입 튜브를 본체에 연결할게요. 패킹이 있었는데 한번 써보다가 잃어버렸습니다. 패킹이 없어도 쓰는 데는 별 문제 없더라고요. 바퀴에 밸브 연결합니다. 이 밸브는 슈레더 타입이에요. 전원을 켜보니 삼십칠 점 오 피에스아이로 정상입니다. 공기를 조금만 빼고 충전해 볼게요. 자동차 모드에 놓고요. M 버튼을 눌러 가동합니다. 선이 없으니 바람 넣기 간단하고 편하네요. 자동차 모드는 삼십육이 되니 자동으로 멈추었습니다. 설정값을 제가 좋아하는 삼십팔 피에스아이로 올려서 공기 넣어볼게요. 넣다가 M 버튼 한 번 더 누르면 멈춥니다. 목표 압력에 도달하면 자동 중지해요. 면적이 넓은 에스유브이 타이어라 올라가는 게 살짝 더디었어요.
작고 가벼워 오토바이나 자전거에 쓰기는 좋을 것 같습니다. 오토바이에도 주입해 볼게요. 이렇게 공간이 좁을 땐 각도 연장 밸브 쓰면 편하게 체결할 수 있어요. 오토바이 모드로 해서 공기 주입할게요. 오토바이 타이어는 공간이 작아서 훨씬 빨리 올라갑니다. 삼십이 피에스아이에서 자동 정지할 거예요. 휴대성이 좋아 오토바이 안장에 넣고 다니면 요긴하겠네요. 에어 노즐이 있어 다양한 제품 공기 주입이 가능합니다. 자전거와 공, 튜브나 에어 매트도 공기 넣을 수 있어요. 바람 빠진 축구공도 넣어볼게요. 전용 밸브 끼웁니다. 주입구에 찔러 넣고요. 전원 켜서 공모드 선택해서 넣습니다. 공도 금방 되네요. 빵빵하니 좋습니다. 족구 한 게임 하실래요? 고급 벨벳 파우치가 같이 들어있는데요. 넣어서 기스 없이 보관이 가능합니다. 작아서 휴대성도 좋아요. 충전은 유에스비-C 타입으로 간편히 충전합니다. 오늘은 피자가 땡겨서 시켰어요. 치즈가 듬뿍 들어가서 맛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